지금 보시는 모델은 엑스 식스 삼십 디 이십삼 년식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는 화이트입니다. 사십 아이도 있고 옵션이 뭐 빠진 게 없다고 보시면 되고 뭐 레이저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요. 옵션이 뭐 거의 삭제된 게 없기 때문에 이십삼 년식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이거 전시차도 바로 드릴 수 있고 할인 뭐 최대로 들어가서 구매하시기도 괜찮으니까 이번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뭐 또 자사 파이낸스 쓰시면은 또 저금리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괜찮고요. 그리고 또 마일드 하이브리드 전기 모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디젤이지만 또 실내 정숙성도 굉장히 또 좋고요. 이거 할인 다 해드리고 전시차 바로 뺄 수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은 출고 빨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엠 오십 아이도 있고 사십 아이도 있고요. 바로 뺄 수 있고요. 엑스 식스 엠도 있고요. 전화주세요.